자, 알겠습니다. 이제 시설물법 보겠습니다. 시설물법 요 두 문제 나옵니다. 자, 이 객관식 속에 주관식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는 파트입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용어정의 설명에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네요. 일반 시설물이란 건설공사를 통해서 만들어진 규모 큰 것들과 규모 위험이 큰 것들 말하죠. 그래서 1종과 2종으로 형성되어지고 지정받으면 3종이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1번 질문 맞습니다. 2번 보시면 1종 시설물이라는 것은 이 공중의 이용 편의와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특별히 관리할 필요가 있거나 구조안전상 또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대규모 시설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설물이다. 그래서 2번 또 맞습니다. 3번 내진 성능 평가라는 것은요, 지진으로부터 시설물 안전성 확보하고 기능 유지하기 위해서 시설물별로 정해져 있는 내진 설계 기준에 따라서 시설물이 지진에 견딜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는 것이다 해서 당연히 3번 맞는 말이죠. 안전점검하면은요, 안전점검이라는 것은 경험과 기술을 갖춘 자들이 외관 또는 장비를 사용해서 내재되어진 위험 요인을 조사하는 행위를 말하죠. 지금 보시면요. 자, 물리적 결함이 발견되었고, 이에 따르는 신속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구조적 안전성 등등등에 대해서 조사, 측정, 평가를 해서 보수, 보강하는 방법까지 제시하는 행위다 라고 하는 것은요, 정밀 안전진단에 관한 설명이죠. 4번 제문이 X가 된다라고 합니다. 5번 보시면은요, 붕괴 위험 등에 있어서 이제 신속하게 결함을 발견하기 위해서 실시한다면 긴급 안전점검 설명이다 해서 5번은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4번이 X가 된다 해서 이런 식의 용어정의 항상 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역시 2번 문제입니다. 용어정의 설명이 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고 있습니다. 정밀 안전점검이죠. 우리가 정기 안전점검하면은요, 외관 조사를 통해서 위험 요인을 파악한다. 정밀 안전점검은요, 외관 플러스 장비를 사용해서 또 위험 요인을 조사하는 점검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외관 조사 플러스 장비를 이용한 조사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1번 질문 맞는 표현입니다. 2번 보시면 도급이란 것은요, 명칭을 불구하고 안전점검이나 정밀 안전진단을 완료하기로 약정하고 그 대가를 지급하기로 약정하는 어떤 그런 계약을 말한다. 그래서 맞는 표현입니다. 하도급 읽어보시고요. 자, 정기 안전점검하면요, 외관 조사만 실시하죠. 통해서 위험 요인을 조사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4번 맞네요. 5번 보시면 완공된 시설물의 기능을 보존하고 또 동동동해서 일상적으로 점검도 하더라. 이 말 딱 들으면요, 이것은 유지관리에 관한 사항이죠. 유지관리에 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5번 질문은 X가 됩니다.
지금 여기 성능평가에 관한 해설편에 보시면 그 설명되어 있죠. 이 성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성능평가 대상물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5번 지문 이것도 정리를 이렇게 하십시오. 3번 문제 보시면요. 지금 시설물 안전유지관리계획 기본계획과 기본계획과 그 수립권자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수립하죠. 이것은 이제 5년마다 시설물 안전유지관리 기본계획을 수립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2번 지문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시설물 안전유지관리계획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랍니다. 관리 주체는요, 소관시설물에 대해서 이 매년 그냥 안전유지 관리 계획을 수립을 한다랍니다. 매년 세워요. 그래서 1번 지문 5년마다 세운다. 이것은 종합계획을 말하죠. 그래서 이제 유지관리 기본계획을 말합니다. 기본계획을 말하고, 5년마다 세우는데 장관이 이것은 매년 관리 주체가 소관시설물별로 수립을 한다랍니다. 1번 지문 바로 X네요. 1번 X다 보시고요. 자, 2번 보시면요. 3종 중에서 업무관리 대상이 아닌 공동주택은요, 시군구청장이 수립을 한다라고 하죠. 한 다음에 15일 안에 관리 주체한테 서면 통보를 해줍니다. 그래서 3번, 2번 맞네요. 3번 보시면요. 민간 관리 주체는요, 이 유지관리 계획을 매년 2월 15일까지 수립해서 수립한 그것을 시군구청장한테 제출을 합니다. 그래서 3번도 맞고요. 또 4번 보시면요. 중앙행정기관장이라든지 중앙행정기관 소속의 공공주체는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면 2월 15일까지 중앙행정기관장한테 보고를 한다랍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네요. 자, 관리계획이 변경이 되어지면 변경 15일 안에 변경계획을 또 제출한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보시고요. 자, 5번 문제 갑니다. 또 틀린 것은 무엇이냐라고 합니다. 법령 전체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시군구청장은요, 민간주체가 제출한 것이 안전유지 관리계획에 대해서 15일 안에 시군구는 항상 보시면 장관이 아니고 시도지사한테 그것을 제출을 합니다. 그래서 1번 X네요. 제출받은 시도지사 있죠. 다시 15일 안에 국장한테 제출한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2번은 맞는데 1번이 X입니다. 자, 성능평가 대상 시설물 관리주체는요, 5년마다 중기 관리 계획을 수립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 계획에 맞춰가지고 또 매년 시설물 관리 계획도 수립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자, 민간 주체는 항상 보시면 수립한 시설물 관리 계획을요, 지금, 4번은 뭐냐면, 4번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중기 관리계획을 세운 민간 관리 주체, 아주 큰 성능평가 대상이라고 하는 큰 것들도 민간 주체가 참 많이 있습니다. 민간 주체들도.
이 시군구청장한테 중기관리계획을 수립을 하면 5년마다 2월 10일까지 제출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1번 질문만 잘 봐주세요. 자, 설계도서의 제출이란 부분도 이 시험에 나올 때가 되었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1종과 2종 시설물은요, 이 건설하는 사업주체들이 일단의 그 제출 서류에 대해서 관리주체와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제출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 지문이 X네요. 이 3종 시설물의 관리주체는 3종으로 딱 되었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1개월 안에 시군구청장이 아닙니다. 요 설계도서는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이것을 제출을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2번 지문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보시면은요. 3번 이 관리 주체는 건축법에 따른 주요 구조부의 보수 보강을 실시했다 할 때도 이제 국토장관한테 제출한다라고 합니다. 맞아요. 이 제출 시기는 보시면 1종과 2종은요, 건설한 사업자는 준공 사용 승인 시까지 제출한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관리주체는 제출한 그 서류를 해당 시설물 종속 시까지 보존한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2번만 X가 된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네요. 자, 7번입니다. 시설물 안전점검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1종과 2종 시설물은요, 정기 안전점검과 정밀 안전점검을 실시를 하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3종은요, 정기 안전점검만 실시한다. 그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또 3번 보시면요, 안전등급이 A, B, C, E, A, B, C 등급일 때는요, 정기 안전점검은요, 1년이 아니죠. 반기마다 한 번 이상씩 실시한다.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래서 3번 질문이 X가 됩니다. DE 등급은요, 연 3회 실시한다. 이죠. 해빙기, 우기, 월동기 이렇게 실시합니다. 그 다음에 준공 사용 승인 받고 난 이후에 최초의 안전등급이 지정되기 전까지는요, 일단 이거 제일 느슨한 반기에 한 번씩 실시하는 요 경우로 실시를 일단 먼저 하게 됩니다. 그래서 등급받기 전까지는 전체 다 반기에 한 번씩 실시한다. 등급받으면 ABC는 이제 반기에 한 번, DE는 이제 연 3회 실시한다. 이렇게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3번 지문 X가 됩니다. 자, 8번 보십니다. 안전점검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자, 최초로 실시하는 정밀 안전점검이죠. 준공 1부터 건물은 4년, 기타는 3년, 맞습니다. 1번. 2번 보시면은요, 1종, 2종 중에서 D와 E 등급받은 전기는요, 연 3인데 이것이 해빙기, 우기, 월동기 각 한 번씩이다 해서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정밀과 정밀안전점검, 정밀안전진단 실시 주기 이전에 정밀안전점검, 정밀안전진단을 완료한 날 기준에서 실시 주기가 주기가 직전 정밀안전점검, 직전 정밀안전진단 여기에 맞춰가지고 실시 주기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3번 질문 맞습니다.
자, 4번 지문 생략사항 시험에 참 잘 뜨죠. X가 되겠습니다. 정밀안전점검, 정기안전점검, 정밀안전진단 실시 완료 1이 속한 반기에 실시할 긴급이 아니죠. 바뀌었죠. 바뀌었죠. 위에 보시면 정밀안전점검, 정기가 아니고 요것이 긴급안전점검, 또 정밀안전진단 실시 완료 1 반기에 실시할 정기안전점검 생략할 수 있다 해서 1, 4번 지문 X네요. 자, 보세요. 해설판에 있죠. 정밀안전점검, 긴급안전점검, 정밀안전진단 실시 완료일 속한 반기에 실시할 정기안전점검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4번 지문 틀을 바꾸십시오. 또 5번 또 맞는 말입니다. 정밀안전진단 실시 완료일부터 6개월 전 이내에 그 실시 주기 마지막 날이 속하는 정밀안전점검을 또 생각할 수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중요한 지문이죠. 꼭 확인하십시오. 이 문제 다 중요합니다. 4번 지문 X가 된다. 이렇게 또 아십시오. 자, 옳은 것은 또 무엇이냐? 9번 문제 옳은 것을 찾네요. 옳은 것은 좀 어렵죠. 자, 일단 1종과 2종 시설물 중에서 D, E 등급받은 전기안전점검은요. 해빙기, 우기, 동절기 전 각각 1회 실시하면 되죠. 연 3회인데 연 3회 하나, 둘, 셋, 연 3회고 각각 1회씩 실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1번 X네요. 2번 보시면은요, 최초로 실시하는 정밀안전점검은요, 시설물 준공일로부터 일반 시설물들은 4년이고 건축물, 일반 건 3년이고 3년이고 건축물이 4년 이렇게 말하죠. 4년. 그래서 이것도 이제 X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기 안전 결과 안전 등급이 D 등급으로 지정이 되어진 3종 시설물의 최초의 정밀 안전점검은요, 해당 정기 안전점검 완료 1날부터 이제 6개월 아니고 1년 안에 최초로 실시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3번 또 X네요. 자, 4번 보시면 아까 설명 위에서 8번 문제 나왔었습니다. 정밀, 긴급, 정밀 안전진단 실시 완료를 속한 반기에 실시할 정기 안전점검 생략할 수 있다 해서 이건 맞는 말이죠. 그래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증축을 위한 공사 중에서 중인 시설물로서 사용되지 아니한 시설물에 대해서는요, 여러분들 이제 국토교통, 이 법이죠. 시설물 부분 전부 다 장관이 있냐? 행정안전부가 아니고 국토교통부 장관하고 협의를 해서 점검 등의 생략 또 시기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5번 질문 또 X가 된다 라고 하는 이거 기출 문제가 됩니다. 자, 보시고 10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